안녕하십니까. 절벽타는 황구입니다. 자, 오늘부터 설 명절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. 황구도 오전 일을 마치고 점심시간 지나서 산에를 한번 가볼까 <laughs> 싶어서 또 한번 나와봤습니다. 산행지를 몇 군데 놔두고 이렇게 동서남북을 재다가 아래 저 후포항 갔다 오다가 도로변에 그 나뭇잎 그 뭡니까 활엽수에 가려져서 안 나타나는 절벽이 하나 보이더라고요. 황구가 그쪽 절벽이 있다는 것을 옛날부터 알았는데 계속 안 가고 있었는데 어제 지나가다 또 보니까 상당히 끌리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산행을 그쪽으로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보고 결정하겠습니다. 자, 날씨가 지금은 아침에는 영하 한 3, 4도, 지금은 영상 11도까지 올라왔습니다. 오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하늘에 미세먼지가 조금 있거든요. 약간 뿌옇긴 뿌옇네요. 계속 갑니다. 자, 원래 가야 할 곳은 저 도로가 쪽에 그쪽 절벽인데 막상 또 현장에 도착해 보니까 선뜻 땡기는 게 없어서 그냥 패스하고 다음 장소로 이렇게 또 이동했습니다. 이동했는데, 야, 작은 하천에 넘어가는 이런 절벽인데 지도에는 절벽이 그렇게 크게 안 나오는데 와보니까 생각보다 괜찮습니다. 지금 좋은 것은 이 지금 하천 쪽이잖아요. 근데 이 부처손이 별로 없습니다. 절벽 난간에 이런데 부처손이 없고, 야, 도라지가 있을 만한 여건은 되는데 이런 곳은 봄에 와야 되는데 지금 왔는 김에 올라가 볼까, 아니면 저 뭡니까 이거 본 시즌에 도라지 삭대가 필 때 갈까, 지금 뭐 그렇습니다. 설 명절날 첫날 연휴부터 산행을 해야 되나, 아니면 그냥 왔는 김에 이쪽에 황구가 지금 처음 오는 동네거든요. 이쪽 지리에 몇 군데 지금 살펴볼 자리가 있어가 살펴볼까 싶기도 하고, 이거 산행해버리면 어차피 또 정상적으로 가면 또 로프도 타야 되고 이러면 이 지금 오늘은 뭐 답사는 또 여러 몇 군데 둘러볼 그 시간까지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본데도 최하 두세 시간은 봐야 되는데, 이 절벽이 산이 그리 크지는 않지만은 절벽 자체는 상당하거든요. <laughs> 일단 한번 둘러보고 생각하겠습니다. 하여튼 절벽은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. 이 본 시즌에 꼭 와보고 싶은 그런 느낌입니다.
자, 이제 <laughs> 왔으니까 올라가야죠. 올라가려고 마음먹고 작정했습니다. 그리고 올라가려고 하니까 저 사람들, 아버지하고 아들, 딸인데 가족들이 걸어옵니다. 여기 차도 안 다니, 마을버스 같은 거 잘 없거든요. 어디 가시나 물으니까 여 안쪽에 댐이 있는데 그까지 간다는 한참, 한참 그 거리가 한참 먼데 걸어가신다 하네요. 황구가 산에 안 올라가면 태워드리면 좋겠구만 또. <laughs> 저기 보시죠. 아, 옛날 생각납니다. 옛날 차 없고 이럴 때는 이 몇 시간씩 걸어 다녔잖아요. <laughs> 자, 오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늘 갈 산은 정남 쪽을 바라보고 있는 한 150m 정도 산의 절벽과 협곡입니다. 자, 물은 1리터 각각 2병이고요. 식량은 초콩 각각 2개, 비상식량은 초코바 3개입니다. 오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절벽은 자유다! 출발! 자, 황구가 저 아래서 출발하면서 이 절벽 사이로 지금 올라갈 루트를 개척하고 있습니다. 아유, 상당히 힘드네요. 이 낙엽도 많이 쌓여있고, 이 바위 자체도 낙석도 막 있고 이러니까 엄청나게 지금 힘듭니다. 자, 그런데 좋은 것은, 야, 이런 데 도라지만 있다면 이 깔라지는 바위고 흙도 섞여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일단 저 안전 구간은 저쪽에 있는 저 나무 있는 데까지 올라가야 됩니다. 이 구간이 지금 뭐 가시덤불하고 덮여 있기 때문에 계속 헤쳐나가면서 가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첫 번째 구간을 힘겹게 올라왔습니다. 야, 여기 턱 이런 데가 상당히 좋은 자리가 많습니다. 그런데 아직 뭐 도라지 삭대 이런 것은 안 보이지만은 느낌은 상당히 좋습니다. 이 절벽이. 여기 난간 이런 데도 지금 도라지가 있을 만한 자리거든요. 요거 대충 살펴보고 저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올라가면서 도라지를 찾고 있습니다. 도라지는 아까 저 아래 저 난간 있잖아요. 난간 쪽. 그 다음에 이게 상층부 올라가는 그 절벽 중간 턱입니다. 지금 같은 절벽이라도 여기는 시야가 트이면서 중간에 흙 까고 그 다음에 중간에 턱이 있잖아요. 이런 데가 도라지가 있을 만한 자리거든요. 그런데 아직 삭대 떨어진 것이나 그런 것은 아직 안 보입니다. 지금 부처손도 없고 그나마 이 뭡니까, 활엽수로 덮여 있지만은 그래도 이쪽에 시야가 좀 트이는 자리가 이게 있습니다. 이쪽하고 저 건너편 쪽하고. 자, 아직 뭐 절벽 중간에 걸려있는 삭대 이런 것은 안 보입니다.
이쪽으로 우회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요 두 번째 구간까지 올라왔습니다. 야, 이 수직 절벽은 아니지만은 그 뭐 한 70도 이상 되는 절벽 사이를 이렇게 기어 올라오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. 후, 진짜 오늘 빡세네요. <laughs> 아이고, 덥습니다. 저 아래 저 절벽 저 턱 있는데 <clears throat> 저런 자리가 상당히 좋은데 일단 저 옆으로 가서 좀 쉬었다가 로프를 탈지 말지를 한번 결정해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요 위에가 정상이거든요. 정상 절벽 아래에서 지금 물 좀 마시고 한 5분간 쉬고 있습니다. 이 흙 자체도 이 마사토 같은 걸 막 섞여 있기 때문에 상당히 한 걸음 한 걸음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. 지금 이쪽에도 조금 내려가면 바로 한 10m 내려가면 거의 50m 수직 직벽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 위에서 한 걸음 한 걸음 움직일 때도 엄청 신경 쓰입니다. 지금 저기 참나무 두 개 있잖아요. 저기다가 로프 세팅해서 지금 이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볼까, 아니면 그냥 대충 뭐 육안으로만 살펴볼까, 지금 이렇게 생각 중입니다. 지금 이런 자리, 요 위에 있는 중간에 턱들, 그리고 황구가 보고 있는 요 절벽의 요 난간들, 요 아래쪽에 난간들, 요런 자리가 상당히 좋은 자리인데 아직 뭐 이쪽에 황구가 이 아래쪽으로 쭉 훑어보니까 도라지 삭대 떨어진 거 이런 건 전혀 없더라고요. 하여튼 아직은 안 보입니다. 이제 이게 정상 쪽 절벽이거든요. 정상까지 올라왔습니다. 야, 올라오면서 보니까 산날이 굵은 거, 산날이 삭대하고 삽주 이런 거는 많이 있는데 도라지는 전혀 안 보입니다. 삭대는. 손 탔을까요? 쉽게 손 탈 수 있는 그런 자리도 아닌데 <laughs> 전혀 안 보입니다. 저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고 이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, 황구가 아까 저 아래 계곡에서 보니까 이 좌측 쪽에도 절벽이 꽤 좋더라고요. 이쪽으로 해서 저 건너가 가지고 내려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자, 좌측으로 살짝 조금씩 이동하면서 또 도라지도 한번 찾아보고 내려갈 길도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이 좌측 끝, 난간의 끝까지 건너왔습니다. 이 아래 협곡 아래로 내려갈 길을 찾아야 되니까 여기서 한 5분간만 쉬었다 가겠습니다. 절벽 난간에 삽주 같은 거는 드문드문 보이는데 도라지는 전혀 안 보입니다.
자, 저런 것은 본 시즌에 다 로프 타고 저 난간에 서봐야 보일 테니까, 자, 오늘 로프 타는 거 없이 그냥 대충만 살펴보겠습니다. 그리고 저 건너편 계곡 건너편에 저게 북벽인데 저기도 괜찮은 절벽이 하나 있습니다. 저건 아까 가면서 차를 세우고 저쪽도 한번 살펴보는 걸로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. 아씨. <laughs> 산하고 뭐 다른 조건은 다 좋은데 도화지는 없습니다. 손 탔을까요? 떨어진 삭대 같은 것도 조금씩 보여야 되는데 그런 것도 전혀 안 보이네요. 자, 일단 한 5분간 쉬면서 이 톡콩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. 자, 이제 저쪽으로 해서 이 산과 산 사이 중간 꼴짜기로 내려오고 있습니다. 지금 내려가는 이런 자리, 이런 자리도 꽤 좋은 자리인데, 야, 이런데 상태가 한 개, 두 개씩 떨어져서 걸려 있어야 되는데 나무 사이나 이런데 <laughs> 전혀 안 보이네. 손 탔을까요? 도라지가 없는 자리 같진 않은데. 자, 그리고 저기 <laughs> 절벽 주택에 저런 게 있습니다. 녹선 이 뭔가 페인트 통입니까? 저런 게 있습니다. 그 한 말짜리 페인트통 있잖아요. 한 10몇 킬로짜리 페인트통 그런 게 있습니다. 야, 저것도 오랜만에 보네요. 저는 어디서 <laughs> 굴러와서 저기 밖에 있을까요? 저 위쪽에서 아마 떨어졌는 것 같은데. 자, 조심해서 계속 내려가겠습니다. 자, 이제 한 2시간 만에 하산했습니다. 후, 절벽은 간만에 진짜 좋은 절벽인데 삭대는 전혀 안 보입니다. 자, 자세한 것은 5월달에 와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제 옷 갈아입고 철수합니다. 안녕하십니까, 절벽타는 황구입니다. 모두들 명절은 잘 쉬셨는가요? 황구가 이 영상을 명절 전날을 산행을 했는 건데 어제 명절날 하고 뭐 영상을 올리지를 못해가지고 업로드를 못해가지고 이 늦게 이렇게 업로드를 합니다. 자, 올 한 해도 모두들 건강하시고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황구도 또 안전하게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또 절벽의 최강의 대물, 최강의 도라지, 최강의 산약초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또 뭐 산이란 것은 약초만 있는 것이 아니라 또 산도 있고 자연도 있고 올라가고 내려가는 그런 수고 속에 땀과 눈물도 있으니까 그런 것까지 다 보여드리는 그런 한 해가 되겠습니다. 황구 이 영상으로 통해서 여러분들도 산하고 또 좀 더 친해지셔가지고 올 한 해도 모든 분들이 다 건강해지시고 또 산과 친해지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자, 그리고 오늘은 총평입니다. 오늘은 뭐 원래 가려고 했는 답사지 쪽으로 갔는데 부처손이 너무 많고 이러길래 그거는 선뜻 땡기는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 패스하고 다음 동네 산골짜기 들어가서 그 협곡을 한번 그 지도상 보고 있는데 그것을 한번 찾아가야 되겠다 싶어서, 동고선상에는 그렇게 큰 절벽은 아닌데 그래도 절벽이 있을 것 같더라고요. 그 지형 지물이나 형상 같은 거 봤을 때는. 그래서 황구가 가니까 역시 딱 봐도 가슴이 확 차는 어마한 절벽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도라지 삭대는 전혀 없었지만은 초대물이 있을 만한 자리는 상당히 많습니다. 그러니까 그것은 물론 오늘 삭대를 봤으면 좋겠지만은 어린 삭대 같은 것도 하나 못 봤지만은 그러나 초대물이 있을 만한 자리들이 꽤 많거든요. 그러니까 본 시즌이 되면 너무 일찍 가지 말고 한 5, 6월달 이때 돼서 황구가 그 절벽을 한 두 군데 정도 답사하면서 또 한번 최강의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그리고 그쪽 절벽 말고 정상에 갔을 때 그 동쪽을 바라보고 있는 또 굽이치는 또 반대편의 절벽도 있더라고요. 그쪽도 가시덤불하고 이런 걸로 덮여 있는데 그쪽에도 도라지가 있을 것, 초대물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하여튼 한 두 자리 정도 새로운 자리를 봤으니까 또 한번 보고 가는 걸로 하고, 그리고 황구가 오늘 옷 입고 산행하려고 딱 이렇게 영상 찍으려고 준비하는데 그 아버지하고 자식, 자녀 딸하고 아들하고 셋이서 그 산길을 갔잖아요. 그래 갔는데 황구가 옷만 안 입었으면 그 사람들을 그 땡까지 가려면 한 4km, 한 10km 가까이 걸어야 되는데 황구가 태워줬으면 싶더라고요. 그런데 그분들이 뭐 황구가 옷을 입고 한번 산행 갈 준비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막 못 태워줬습니다. 그런데 참 정겹더라고요. 그분들이 그 모습이 그 아버지가 그 고향을 떠나서 몇 년 만에 오는 듯한 그런 느낌에 그 자녀들이 한 고등학생쯤 될 것 같습니다. 아들하고 딸인데 그들이 그 산길을 걷는 것도 힘들잖아요. 물론 도로지만은. 그렇지만 그것도 한참 그 황구가 그 지금 있는 절벽에서도 본도로에서 한참 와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한참 걸어왔을 건데 앞으로 걸어갈 길도 한참 먼데도 걸어가는데 그 모습이 참 해맑고 보기 좋더라고요. 아버지의 고향을 함께 찾아가는 그런 느낌. 아버지 또한 그 뭡니까, 명절이라서 자식들 데리고 같이 걸어서 고향 가는 그런 느낌. 그런 것이 상당히 하여튼 뭐 뜻깊었습니다. 황구가 오늘 절벽의 도라지를 보기보다는 그 부녀지간에 자식들 데리고 고향 가는 그 모습이 너무너무 황구 가슴에는 탁 와닿고 정말로 옛날의 그런 모습들, 옛날에 어릴 때 아버지 어머니 손잡고 걸어가는 그런 모습들, 그런 추억을 소환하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. 한편에 하여튼 겨울 나그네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하여튼 뭐 황구가 하여튼 명절날 그 안쪽 골짜기 땡까지 자식들 데리고 고향 찾아가는 그런 느낌. 그래서 한참 가야 될 건데 하여튼 상당히 기분 좋고 명절날에 뜻깊은 그런 장면이었습니다. 도라지는 못 봤지만 오늘 도라지보다도 그 모습이 훨씬 황구의 가슴에 와닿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올 한 해 몸 건강하시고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